아, 지난 시간 우리는 엘리멜렉 가정이 흉년 중에 어떤 선택을 했는지를 살폈습니다. 아, 신앙적인 고민 없이 사사시대의 특징이었던, 특징이었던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그런 선택이었어요. 그리고 곧 곤고한 형편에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룻기는 그런 곤고한 형편에 처한 이주자 가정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당신의 사랑을 베푸셔서 놀라운 축복의 자리로 이끌어 주셨는지를 참 아름답게 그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룻기의 주인공은 룻도 아니고 나오미도 아니고 바로 헤세드의 은혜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시간에 오늘 우리는 남편, 남편을 잃고 곤고한 그러한 형편에 있던 나오미와 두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을 보면 그 곤고한 형편에 있던 나오미가 고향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게 뭐예요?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세 가지 중요한 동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예요? 듣다라는 단어입니다. 그 여인, 곧 나오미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단순히 그냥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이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우리 백성을 찾아오셨다. 여호와께서 다시 우리 백성을 품에 안으시고 돌보신다 하는 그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은혜는 듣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런데 이 어떻게 나오미가 이 소식을 들었을까요? 먼 이국 땅에 있던 이 나오미가 어떻게 고향 소식을 듣게 되었을까요? 누군가가 이 나오미에게 이 소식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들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방 땅에 홀로 남겨져 있던 나오미가 이 소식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누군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누군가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신다는 소식을 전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듣는 것이 참 중요해요. 듣는 것. 아무리 좋은 소식도 듣지 못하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듣는 것이 복입니다.
뭐 시장이나 혹은 뭐 대형마트에서 이렇게 전단지나 아니면 문자로 어느 날 어떤 어떤 물건을 싸게 판다라는 그런 광고를 우리가 들어요. 저희 아버님도 농협에서 오는 그 세일하는 뭐 오십 퍼센트 세일 뭐 이거 보시면 그때 가서 다른 거 말고 고기나 과일 같은 거는 그때 가서 사시더라고요. 그러면 그날은 다른 날보다 싼 가격으로 그 물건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뭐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서 혼자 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좋은 기회도 듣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듣는 것이 유익입니다. 듣는 것이 복이거든요. 여러분, 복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얼마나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알지 못해서 죽어가는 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누군가가 들려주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듣지 못하여 망하는 자가 없도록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슨 동사냐? 일어나다라는 그런 단어예요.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물론 이 말은 어떤 행동을 시작하는 관용적인 그런 표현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듣고 뭐 했다는 거예요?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듣고 무시하지 않고 방, 응답했다는 거예요. 복음은 응답하는 자의 것입니다. 응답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하나님의 요청 그리고 인간의 응답이 조화되어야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을 가지고 있어도 이게 먹지 않으면 효과를 볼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받아야 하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여러분, 이 세 여인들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시기 시작하셨다, 이 말씀을 듣고 힘을 얻어서 그 슬픔과 고통의 자리를 툴툴 털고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요, 일어나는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응답하는 종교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는 종교가 기독교인 것입니다. 뭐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거를 뭐 사자성어로 고쳐보라고 했더니 젊은이들이 그랬대요. 기립발광 그랬다고 그럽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맞죠? 기립발광. 여러분, 영적 앉은뱅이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과감히 일어나서 이 시대에 부름받은 자로, 자로서의 그 소명을 잘 감당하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자녀답게 더욱더 굳게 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힘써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동사는 뭐냐? 돌아가다예요. 이게 히브리어로 슈브라는 단어거든요. 슈브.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여러분, 육 절 이하 일 장 전체에 이 슈브, 돌아오다라는 단어가 무려 열두 번이나 나와요. 이 단어는요, 어떻게 보면 이 룻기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해주는 그런 단어입니다. 즉, 이 룻기를 쓴 저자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단어가 바로 이 슈브, 돌아오다라는 단어입니다. 룻기의 저자는 베들레헴을 버리고 떠난 한 가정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돌아오는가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버리지 아니하시고 멸망치 아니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헤세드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 가정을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 가문을 통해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과 또 인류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낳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남편이 죽, 죽는 것도, 아들이, 아들들이 죽는 것도 그녀에게는 얼마나 큰 비극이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녀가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기회로 삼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짧은 이해와 생각으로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는 너무너무나 놀랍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렇게 그 상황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더 복되게 하신 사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간단한 예를 들면 야곱의, 야곱이 피신하잖아요. 어? 형 에서를 피해서 피신하잖아요. 근데 하나, 그 피신의 길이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요셉이 애굽의 팔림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팔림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계기가 됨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생각지도 않았던 시험과 어떠한 고난이 닥쳐올 때라도 낙심하지 말 것은 그것이 우리에게 비극이 아니라 축복의 기회도 될 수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이용하셔서 끝내 우리를 주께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아직도 사랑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마치 아버지가 잘못한 아들을 징계하듯이 말입니다. 나오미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듣고 일어나 돌아가려고 결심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의 부르심 또 복음을 듣고 함께 일어나 순종하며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나오미는 이제 중대한 결심을 하고 결국 그 결심을 실행해요. 실행합니다. 본문 칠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그리고 두 며느리도 처음에 함께 출발했어요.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가면서 이 나오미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자기에게는 그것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지만 이 두 며느리에게는 전혀 낯선 땅이요, 또 그 땅이 이방 땅임을 그 며느리에게는 오르바와 룻에게는 이방 땅임을 깨닫게 된 겁니다. 나오미가. 그리고 유대인의 정서상 이 이방 여인인 그들을 환대해 줄 리가 만무했어요. 아니, 나오미 자신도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 다음 이야기를 보면 그가 돌아갔을 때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결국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팔 절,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이 세 여인은 서러움에 서로 얼싸안고 통곡을 해요. 고국 땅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 새 인생을 시작하고 잘 살라는 나오미의 말에 두 며느리는 울면서 시어머니와 함께 가겠다고 합니다. 십 절이죠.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그때 십일 절로 십삼 절에서 나오미는요, 이해하지, 이해하기 어려운 말을 합니다. 그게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이에요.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여러분, 이 나오미의 말은, 나오미의 말은 그 시대의 문화현상을 이해해야지만 이것을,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는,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는요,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따라서 계대 결혼인을 했습니다. 즉, 남편이 죽고 자식이 없을 때 남편의 그 형제와 결혼해서 남편의 대를 잇게 한 그런 제도예요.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자신을 따르는 그 신앙적 결단에 대한 현실적 보상이 아무것도 없음을 설명을 하는 거죠. 그 대신 가난과 냉대뿐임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것이 자신을 따르는 대가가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두 자부 룻과 또 오르바는 갈림길에 서게 되죠. 갈림길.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오르바는 베들레헴으로 가지 아니하고 모압 땅 친정 집으로 돌아갑니다. 친정집에 남기로 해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보면 참 지혜롭고 합리적인 그런 판단이었습니다. 또 한편 자신의 시어머니를 끝까지 따라가는 것이 오히려 시어머니에게 아, 큰 부담이 될 수도 있겠구나, 아마 그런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인간적으로 우리가 볼 때 오르바가 나오미를 떠난 사실을 비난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시어머니는, 시어머니 나오미도 그녀를 비난하지 않아요. 오히려 안아주고 소리 높여 목 놓아 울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이 사실에 대한 평가를 나오미의 입을 빌어서 분명히 하고 넘어갑니다. 십오 절을 보세요. 그 다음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오르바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간 것이라고 분명히 선언을 해요. 그러나 룻은 나오미를 끝까지 어떻게 했다고요? 붙쫓았더라. 여러분, 여기 붙쫓았더라라는 말은 고유한 우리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 붙쫓았더라라는 이 말은 잘 쓰지 않습니다. 히브리어에서는 다바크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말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서 남녀가 결혼해서 한 몸으로 합하여진다 할 때 이 말 다바크, 붙쫓았더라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또 시편 육십삼 편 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단단히 붙들고 계시는가를 할 때 이 말을 사용했습니다. 또 신명기 십 장 이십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충성을 요구할 때 바로 이 말을 사용했습니다. 또 잠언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는 형제보다 친밀한 관계를 표현하는 단어로 이 다바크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 붙쫓다 이 말은 룻이 시어머니와 한 몸이 되어 단단히 붙들고 목숨을 함께 걸고 따라 나섰다, 그런 얘기입니다. 즉 룻이 시어머니에게 찰싹 달라붙어서 따르는 모습을 표현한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엄마 품에서 꽉 찰싹 달라붙어 붙어 있듯이. 그러니까 나오미를 끝까지 붙쫓는 이 룻의 마음을 우리는 오늘 보면 십육 절과 십칠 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너무너무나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룻이 이르되 내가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바로 이 선택과 결단이 그날 이후에 이 모압 여인 룻의 인생을 좌우하는 갈림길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사실 이 결단은요, 결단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는 모압 여인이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는 것보다 모압으로 돌아가는 것이 훨씬 더 앞길이 창창했을 거예요. 누가 봐도 그렇죠. 그런데도 그녀는 어머니를 따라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슴을 울리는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구름은 바람이 없이 움직일 수 없고 사람은, 사람은 사랑 없이 움직일 수 없다. 다시 한번, 구름은 바람이 없이 움직일 수 없고 사람은 사랑 없이 움직일 수 없다. 김창옥 교수라고 아시나요? 김창옥 교수. 김창옥 교수가 한 얘기인데 이걸 어디서 알고 이 얘기를 했느냐? 병천 순대집에 갔더니 거기 액자에 그게 이렇게 걸려 있더래요. 그래서 그걸 보고 가져와서 썼다는 겁니다. 어찌됐든 그 내용은 맞죠. 그럼 구름이 바람 없이 움직일 수 있나요? 근데 사람, 사람을 움직이는 건 또 뭐예요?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사랑. 지금 시어머니 나오미하고 며느리 룻 사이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감정선이 정확히 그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 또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룻은 아마 시집 오기 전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거예요. 자기가 믿던 모압의 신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집을 오고 나서 그는 나오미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고 그분이 창조자이시고 또 섭리자이시며 또 구세주이신 것을 안 겁니다. 룻은 어머니의 그 하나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과거에 믿던 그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간 겁니다. 그 하나님을 얻기 위해 룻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을 포기하기로 결단한 거예요.
이것이 신앙인 것이죠. 룻처럼 이 세상에서 가질 수 있는 행복의 조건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붙쫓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인 것이죠. 왕이 없어 사람이 각게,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제멋대로 살던 그 사사시대에 모압 여인의 입에서 어떻게 이토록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들을 수 있을까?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지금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그 누구에게서도 들어보지 못한 위대한 설교인 거죠. 하늘이 감동하고 정말 땅이 기뻐할 만한 그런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 백부장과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 중 그 누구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주님의 그 감탄이 하늘에서 들려오는 듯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비 효과라는 그런 말을 들어보셨죠? 나비 효과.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나비 한 마리의 그 날개짓이 태평양 저 멀리에 폭풍이 되어서 바다를 뒤덮을 수 있다는 그런 논리 말입니다. 룻의 지금 이 날개짓이 훗날 얼마나 어마어마한 태풍으로 몰아쳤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 없는 이 여인이 당당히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됩니다. 다윗 왕의 할머니가 됩니다. 그 가문을 타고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오미를 떠난 오르바에 대해서 성경은 더 이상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직 룻에 대해서만 성경은 그 삶의 의미를 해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어느 편에 설 것인가를 늘 고민하게 되죠. 바라기는 이 룻의 선택과 같이 어머니 편에, 나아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비록 그 결단이 당장의 손해를 가져온다 하더라도, 당장의 행복을 가져올 수 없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편은 서는, 편에 서는 것으로 만족함을 얻고 또 그 뜻을 따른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가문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흉년 가운데 떠났던 나오미의 가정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저희도 인생의 고난과 시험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저희를 돌보시고 은혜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의 소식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을 들을 수 있음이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이제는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 좋은 소식을 알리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지 못하여 멸망하는 자가 없도록 저희를 증인의 삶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듣고도 가만히 머무는 자가 아니라 즉시 일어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쫓으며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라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오직 주님의 편에 서기를 결단하게 하시고 세상의 이익보다 영원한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로는 우리의 삶에 이해할 수 없는 아픔과 눈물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마저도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심, 돌아오게 하시는 섭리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약속을 붙들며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과 교회를 통하여 룻의 믿음과 같은 신앙의 신앙 고백이 울려 퍼지게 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 우리의 다음 세대와 우리의 가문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